안녕하세요 님들. 저는 오늘 최현석 셰프님의 이탈리안 파인다이닝 초이닷에 방문했습니다. 압구정 로데오역과 청담역 사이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차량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발렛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캐치테이블 어플로 예약을 받고 있어요. 최현석 셰프님의 초이닷은 청담 가성비 맛집으로 유명한데 그중 가장 궁금했던 분자 요리 기대되네요. 미리 캐치테이블 어플로 예약하고 방문해서 안내를 받아 들어왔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생각보단 넓지 않았어요. 안쪽에 룸이 따로 있어서 예약하실 때 미리 룸으로 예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팅도 너무 깔끔하고 그릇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메뉴판입니다. 에피타이저, 파스타, 메인, 그리고 디저트까지. 하나하나 코스 메뉴를 고를 수 있는 점이 신선하고 좋았습니다.
코스별로 원하시는 메뉴 하나씩 선택을 하신 후에 디저트까지 선택이 다 끝나시고 나면 저희가 주문 도와드릴 거고요. 물 먼저 올릴게요.
따뜻한 물수건을 주셨어요. 웰컴 드링크로 차가운 토마토 스프를 주셨습니다. 후기가 별로 안 좋던데 제 입맛엔 그냥 so so? 의외로 맛있었던 포카치아 식전빵. 뭐든 금방 한 건 다 맛있잖아요. 빵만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냥 빵. 맛있는 빵.
네, 선물 라자냐 드리겠습니다. 바질 페스토 함께 곁들여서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라타 치즈 드리겠습니다. 부라타 치즈는 에쿠아이스 올린 유자 드레싱을 위쪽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같이 드린 바질잎과 치즈 안에 들어있는 말린 토마토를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와우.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엄청 예쁘다.
에피타이저로 크레이프로 감싼 해물 라자냐와 말린 토마토와 유자소스 부라타 치즈를 주문했습니다. 라자냐는 겹겹이 쌓여있는 페스츄리에 새우와 갑오징어가 들어있고 토마토 소스 베이스입니다. 바질 페스토를 찍어 먹으면 향이 좋더라고요.
음, 양파야? 아니네.
<laughs> 갑오징어가 너무 커서 양파인 줄 알았어요. 아니 예쁘게 좀 찍고 싶은데 자꾸만 떨어져 버려서.
안 되겠다.
예쁘게 자른 단면샷. 이게 바로 제가 원했던 그림이거든요. 오동통한 새우와 갑오징어, 전복 식감의 토마토 소스. 최현석 셰프님의 분자 요리. 어, 부라타 치즈 너무 좋아해요. 포크로 자를 수가 없어서 나이프를 꺼냈습니다.
와, 엄청 쫀쫀하다. 오. 보여? 짜란. 음, 토마토가 들어있대. 우와.
바질을 위에 얹어서도 먹어봤는데요. 저는 풀떼기랑 많이 친하진 않아서.
너무 맛있어.
바로 앞에서 분자 형태의 유자소스 가루를 뿌려주는 퍼포먼스도 좋았고 새콤달콤한 소스가 입맛을 살리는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치즈를 좋아하신다면 에피타이저 메뉴로 부라타 치즈를 고르시는 것을 강추할게요. 그 다음 메뉴가 나오기 전 상을 이렇게 다시 세팅해 주십니다.
크림 리조또입니다. 새우와 말린 토마토, 주키니 활용하였고요. 본 까르보나라 파스타입니다. 이태리 베이컨 판체타 위에 레자노 치즈 가루 올린 까르보나라예요. 생면 반죽이라서 파스타 먼저 드신 후에 리조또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파스타 메뉴가 나왔습니다. 파스타도 리조또도 모두 크림으로 시켰습니다. 참고로 저는 느끼한 음식을 굉장히 잘 먹습니다.
우와, 짜라란.
원래 파스타를 좋아해서 자주 먹는데 쵸이닷 파스타는 편집하는 지금도 먹고 싶네요. 생면이라서 그런지 쫀쫀한 식감이 너무 좋았고 크림의 고소함과 베이컨이 정말 잘 어울렸어요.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음, 크림 맛집. 리조또도 정말 꾸덕꾸덕하니 맛있었습니다. 새우랑 말린 토마토가 있어서 식감도 좋았고요. 다음에 기회가 생겨 또 방문하게 된다면 그땐 토마토 파스타를 먹어볼 거예요.
이제 메인 메뉴가 나올 거예요. 메인으로는 기본 양갈비 스테이크와 ribeye 스테이크를 주문했습니다. 근데 영상을 찍다가 중간을 날려버렸어요. 이럴 수가.
두 가지 스테이크의 소스가 각각 다른데요. 저희 포트와인을 이용한 소스의 ribeye 스테이크와 위쪽에 튀긴 감자 껍질 안쪽으로 mashed potato가 들어있어서 껍질째 잘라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소스 설명 부분에 영상이 잘렸네요. ribeye 스테이크는 추가 차지가 있습니다. 스테이크는 미디움 레어고요. 딱 부드럽고 알맞게 먹은 것 같아요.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메인 메뉴인 스테이크도 너무 맛있었긴 했는데 특히 놀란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이 mashed potato가 대박이었어요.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촉촉하고
우와. Mashed potato. 껍질이랑 같이 먹으랬는데.
먹으면서 든 생각인데요. 제가 지금 먹고 있는 스테이크를 만들 때 저 주방 안에서 최현석 셰프님이 이 폼으로 소금을 치셨을까요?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서 정신을 못 차리는 제 포크 든 손이 보이시나요? 스테이크는 와인 소스랑 곁들여서 먹으니 풍미가 더 좋았습니다. 그 다음은 기본 메인 메뉴에 있는 양갈비 스테이크입니다. 고기는 크게 한 덩이로 나오는데 생각보다 두툼하고 커서 양이 많았어요. 양갈비가 생각보다 더 맛있었어요. 추가 차지 없이 기본 메인만 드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기대되는 mashed potato. 저 껍질의 바삭함과 그 속의 부드러운 mashed potato가 함께 어우러지는 그 맛이 정말 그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디저트 메뉴가 나옵니다. 후기를 보니까 너무 예뻐서 기대 중이었어요. 와, 티라미수는 예쁜 잔에 그리고 에클레어는 바닐라 아이스크림과 같이 나왔습니다.
정말 너무 예쁘게 생겼죠? 먹기 아까울 정도예요.
아메리카노도 주셨어요.
딱 커피랑 먹기 좋은 조합이죠? 꽤 배부른 상태였지만 원래 여자들은 디저트 배가 다 따로 있다잖아요. 다 아는 맛인데 그래도 맛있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달달이로 마무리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아이스크림이 금방 녹아서 빨리 먹어 없애버리고 폭신폭신한 에클레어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마무리했습니다. 최현석 스타 셰프의 이탈리안 파인다이닝 쵸이닷. 셰프님 뵙고 갈 수 있나 했는데 우연히 주방에서 잠시 나오신 모습만 뵀네요. 오늘도 내돈내산, 다음에 또 봐요. 안녕.